서경, 주서, 군진. 왕약왈 군진아, 유의 영덕은 효공이니 유효하며 우형제하여 극시 유정할세 명여하여 윤자 동교하나니 경제하라. 왕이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군진이여, 너의 훌륭한 덕은 효도와 공손이니 효도하고 형제에게 우애하여 정사에 베풀 수 있으니 너에게 명하여 이 동쪽 교회를 다스리게 하니 공경하라. 서계 주공이 사보 만민하신데 민회 기덕하나니 왕신 내사하여 자솔 걸상하여 무소 주, 주공지훈하면 유민 기예하리라. 옛날에 주공이 만민을 가르치고 보호하셨는데 백성들이 그 덕을 그리워하니 가서 네가 맡은 직책을 삼가서 이에 그 따뜻함을 따라서 주공의 가르치심을 힘써 밝히면 백성들이 잘 다스려질 것이다. 아문하니 왈 지치는 형향하여 가무신명하나니 서직이 비형이라 명덕이 유형이라 하니 이상식시 주공지 유훈하여 유일자자하여 무감이래하라. 내가 들으니 지극한 다스림은 향기로워 신명을 감동하게 하니 서직이 향기로운 것이 아니라 밝은 덕이 향기롭다라고 하니 너는 이 주공의 교훈을 본받아서 날마다 부지런히 하여 감히 안일하지 말라. 범인이 미견성하여 약불극견하다가 기견성하여 역불극 우성하나니 이기계제하다. 이유 풍이요 하미는 유초라. 사람들이 성인을 보기 전에는 보지 못할 듯이 하다가 성인을 보고 나서는 또한 성인을 따를 수 없으니 너는 이를 경계할지어다. 너는 바람이고 아래 백성은 풀이다. 도궐정하되 막혹 불간하여 유폐 유흥에 출입을 자이사로 우하여 서언이 동죽역하라. 정사를 도모하되 혹시라도 어렵게 여기지 않음이 없어서 피할 것이 있고 일으킬 것이 있음에 출입을 너희 무리들로부터 헤아려 여러 말이 같거든 깊이 생각하라.
이유 가모 가유어든 즉 입고 이후 운해하고 이내 순지 우회하여 왈 사모 사유 유 아후 지덕이라 하라. 오호라 신인이 함약시라야 유량 현재인저. 너에게 훌륭한 꾀와 훌륭한 계책이 있으면 곧 돌아가서 네 임금에게 안에서 고하고 너는 밖에서 따라서 말하기를 이 꾀와 계책이 우리 임금님의 덕이다라고 하라. 아, 신하가 모두 이와 같이 해야 어질고 드러날 것이다. 왕왈 군진아 이후 유홍 주공 비훈하여 무 의세 자귀하여 하며 무 의법 이삭하고 관이 유재하며 종용 이화하라. 왕이 말씀하셨다. 군진이여, 너는 주공의 큰 가르침을 넓혀서 세력에 의지하여 위험을 짓지 말며 법에 치우쳐 빼앗지 말고 너그럽게 하되 제한을 두며 자연스럽게 좋아하도록 하라. 은민이 제벽이어든 여왈 벽이라도 이유 물벽하며 여왈 유라도 이유 물류하고 유궐중하라. 은나라 백성이 형벌에 해당하는 자가 있으면 내가 벌을 주라고 하여도 너는 벌을 주지 말며 내가 용서하라고 하여도 너는 용서하지 말고 중도로 하라. 유불야구 여정하며 불화우 여훈이어든 벽이 지벽이라야 내벽하라. 너의 정사에 순종하지 아니하며 너의 가르침에 교화되지 않은 자가 있으면 형벌함으로써 형벌을 그치게 할 수 있어야 이에 형벌하라. 뉴 강괴하며 폐상 난속은 삼세라도 불륜이라. 간악한 도덕, 도적질을 되풀이하여 행하며 일상의 법도를 무너뜨리며 풍속을 어지럽혀, 어지럽히는 사람에 대해서는 이 세 가지가 작은 죄라도 용서하지 말아야 한다. 이무 분질 우완하며 무구 비우 일부하라. 너는 완고함에 분노하고 미워하지 말며 한 사람에게 모두 갖추기를 구하지 말라. 필 유인이라야 기내 유재하며 유용이라야 덕내대하리라. 반드시 인내함이 있어야 이루는 것이 있으며 포용함이 있어야 덕이 커질 것이다.
간 권수하되 역간기 혹 불수하며 진 권량하여 이 솔기 혹 불량하라. 닦는 자를 가려 뽑되 또한 혹 닦지 못하는 자도 가려 뽑으며 훌륭한 사람을 등용하여 혹 훌륭하지 못한 자를 이끌도록 하라. 유민 생후하나 인물 유천이라. 위상 소명하고 종궐 유호하나니 이극 경전 제덕하면 신의 망불변이라. 윤승우 대유하리니 유여 일이니 응수다복하며 기지휴도 종유사어 영세하리라. 백성들이 태어날 때에는 도타오나 대상을 따라서 옮겨가기 때문에 이 사람이 명령한 바를 어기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바를 따르니 네가 법을 공경하여 덕에 있게 할 수 있으면 이에 곧 변화하지 않는 것이 없을 것이다. 진실로 큰 도에 오를 것이니 나 한 사람이 많은 복을 응하여 받을 것이며 너의 아름답도 마침내 영원토록 좋은 명성이 있을 것이다.